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동아시아 외환위기 발생 원인을 주제로 했었는데요. 그 외환위기 때 한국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으로 고비를 넘겼는데 당시 똑같이 외환위기를 겪었던 나머지 동아시아 국가들은 어떻게 위기를 극복했는지도 알고 싶다는 시청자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천구백구십칠 년 전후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동아시아 외환위기 극복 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김화백님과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김화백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다른 동아시아 국가들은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에 외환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도 알려달라는 질문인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어, 아마도 지난 방송에서 제가 아이엠에프 동아시아 외환위기는 우리나라에서만 발생한 게 아니고 실제로는 마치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감기 바이러스를 옮기듯이 그렇게 전염된 거라고 얘기했는데요.
예.
당시에 그 동아시아 외환위기의 시발점이 된 국가가 태국이었고요. 그리고 그 태국을 거쳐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그리고 한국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퍼져나간 경제위기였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예, 그랬었죠. 기억이 납니다. 내용 안 보셨던 분들은 지금 화면 위쪽에 하얗게 제목 하나 뜨죠? 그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꼭 안 보시더라도 앞으로 진행될 이야기는 듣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김화백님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당시를 살펴보면 동아시아 전역은 물론이고 러시아, 브라질, 아르헨티나까지 퍼져나갔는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글로벌 외환위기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천구백구십칠 년 글로벌 외환위기의 스타팅 포인트가 태국이었다는 거고요.
예.
이 태국이라는 녀석이 외환위기 바이러스를 이 주변 인근 국가로 옮겼다는 이 내용을 듣고 그 부분에서 시청자분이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럼 질문 내용처럼 인근에 있는 다른 동아시아 주변 국가들이 어떻게 외환위기를 극복했는지 이제 살펴볼 텐데요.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한국 이 네 국가 중에서 실제로는 말레이시아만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예.
말레이시아가 외환위기를 극복한 방법은 따로 떼서 얘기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뒤에서 따로 다루기로 할게요.
예. 예.
그럼 말레이시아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국가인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의 경우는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이 서로 비슷해서 굳이 따로 다룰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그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이 세 나라가 겪은 외환위기 진행 과정은 거의 일맥상통하니까 뒤에 간략하게 얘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예. 예.
아, 나라가 계속 나오니까 이게 입이 안 풀리네요.
예.
<laughs> 예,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이 세 나라의 경우는 외환위기가 발생하고 나서 이 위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들 잘 알다시피 아이엠에프에 그 구제금융을 신청했는데요. 앞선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아이엠에프는 구제금융을 지원하는 조건으로 엄청난 고금리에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마치 이 마른 오징어에서 물을 짜내듯이 예, 강력한 긴축 재정정책과 긴축 금융정책을 강요하게 되고요.
<laughs> 예.
한국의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고금리에 백구십오억 달러의 구제금융을 받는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그랬었죠. 뭐 실제로 돈 급해서 친구한테 돈 빌리러 갔는데 그 친구가 내한테 연 이십오 퍼센트짜리 고금리로 돈 빌려주면서 또 조건으로 내 차 팔아라, 돈 갚을 때까지 애 학원 그만 보내라, 외식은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집안 살림까지 간섭한 경우잖아요.
예, 완전 마른 오징어에서 물을 쫙쫙 짜냈어요.
예.
예, 그런데 이게 상황이 정말 엿같은 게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이 공통적으로 겪은 상황이기는 한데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신청하고 그들이 요구한 고금리 긴축 정책이 당시에 이 무리한 요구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구 조건을 굳이 받아준 이유는 금융위기를 하루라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극복하고 국민 경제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였는데요.
예. 예. 그 이후로 구제금융을 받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아이엠에프 요구 조건을 따르는 과정에서 오히려 국가 전반적으로 총체적인 경제위기로 발전해버리는 그런 황당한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외환위기가 총체적으로 더 심각한 경제위기를, 그 경제위기를 불러일으킨 꼴이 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외환 보유고 부족이 문제였는데 아이엠에프가 요구하는 조건을 들어주다가 경제 전반적인 문제로 번졌다는 이야기라는 겁니까?
네. 네, 경제위기가 더 심각해진 거죠.
아,
앞전 방송에서 동아시아 외환위기가 발생하게 된 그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이유로 미국의 금리 인상과 무자비한 달러 강세 정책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예. 예, 기억납니다. 그것 때문에 국내에 들어와 있던 해외 자본들이 미국 시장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계기가 됐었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튼 구십 년대 초반 당시까지 미국의 경기는 불황이었고요.
예.
그리고 구십 년대 초반 이후에 미국이 불황을 탈출하게 되면서 그 나중에 발생할지도 모르는 그 경기 과열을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기준금리를 서서히 올리는 그런 정책을 펼쳤다고 얘기했는데요. 그리고 달러 강세 정책도 같이 노골적으로 펼치기 시작한 겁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미국이 금리 인상 정책을 펼치는 상황에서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같은 신흥국들 입장에서는 그냥 나몰라라 할 순 없잖아요.
없죠?
예, 가만히 있으면 미국으로 돈이 다 빠져나가는 상황으로 몰려버리는데,
그렇죠. 신흥국 입장에서는 미국보다는 금리를 높게 쳐줘야 해외 자본이 안 빠져나가죠.
예, 물론 당시에 아이엠에프 요구 조건이기도 했지만 어쨌든 해외로 빠져나가는 자본 유출도 막고 투자 신뢰도 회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긴축 재정 정책과 함께 고금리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실시한 고금리 정책이 사실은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이 세 나라의 실물 경제까지 망쳐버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네요.
네.
그런데 우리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지원받은 상황 때문에 기업이나 금융 건전성이 좋아졌다는 의견도 있던데 꼭 그런 건 아닌 모양이죠.
어, 아니요. 꼭 틀린 얘기는 아닌데요.
예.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 지연되고 강력한 긴축 정책을 펼치면서 자연스럽게 기업 구조조정도 일어나고 체질 개선도 하면서 일부 기업과 금융 건전성이 개선되는 상황도 있었는데요.
예. 예.
그런데 그거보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당시에 아이엠에프하고 세계은행이 요구한 고금리 정책, 긴축 재정 정책, 긴축 금융 정책 같은 그런 정책들도 요구했지만 무엇보다 국내 자본시장 개방을 엄청 강력하게 요구했는데요.
예.
이렇게 아이엠에프하고 세계은행의 요구대로 국내 자본시장의 문을 활짝 열어 제끼게 되니까 그렇게 활짝 열린 자본시장의 문틈 사이로 이 쥐 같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몰려오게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동아시아 국가의 입장에서는 경제위기를 겪고 있다는 그런 국가라는 이유만으로 주식과 부동산은 그 자산의 가치 대비 엄청난 저평가를 받게 되고요.
예.
그리고 구조조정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이 급매물로 튀어나온 일부 우량 기업들도 이 쥐 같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손에 들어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다는 건데요.
맞아요. 그 당시에 상업용 오피스 빌딩들 외국인 손에 많이 넘어갔었죠.
네.
듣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 이야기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태국, 인도네시아 똑같이 해당한다는 거죠. 말레이시아만 빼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얘기하면 이런 건데요. 외환위기를 겪은 국가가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이 요구한 그 공고안대로 고금리 정책도 펼치고 긴축 정책도 펼치다가 국가 총체적인 경제위기로 발전하고요. 이 경제위기를 틈타서 이렇게 침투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경제위기 국가의 저평가된 자산과 기업들을 급매물로 이래 홀라당 수거해갔다. 이렇게 기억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후에 위기 극복 과정에서 일어난 일은 우리가 다들 잘 아는 내용인데요. 당시에 뭐 전 국민적인 금모으기 운동도 있었고요.
한국 경우에는.
예, 실제로 뭐 경제 회복에 큰 도움이 안 됐다는 실효성 논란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국가 경제 회복을 위해서 전 국민들이 뭉쳤다는 그런 뭐 상징적인 의미는 있잖아요.
예, 뭐 상징적인 의미 정도죠. 당시에 타이타닉 영화 하나로 미국이 우리나라에서 벌어간 돈이 금모으기 운동으로 모은 금값보다 많다는 이야기도 돌았었잖아요.
네, 그런 얘기도 돌았어요. 자, 잘 아시네요.
예, 예,
그리고 기업들은 기업들대로 긴축 정책을 펼치고 인력 구조조정도 하고 산업 체질 개선도 하면서 그런 뻔한 스토리와 함께 이 인구의 시간을 견뎌내면서 위기를 극복했다는 게 말레이시아를 제외한 국가들의 외환위기 진행 과정입니다.
예. 간단히 이야기해보면 고금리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으로 외화 부족 사태 급한 불은 껐는데 그 과정에서 아이엠에프 요구 조건 들어준다고 경제 전반적으로 타격을 입었다는 거네요.
네.
한국 포함 동아시아가 말이죠. 말레이시아 빼고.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여담이기는 한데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터졌잖아요.
예.
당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살펴보면 실질적으로 완전 최악의 거의 뭐 국가 부도 상황이었는데요.
예.
최근에 뭐 저는 아직 못 봤는데 이거 다룬 영화도 개봉해서 인기 되게 많은 것 같던데, 아무튼 그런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이런 경제 여건이 오히려 호재로 작용한 주식 종목이 있었는데요.
예. 예.
어, 아마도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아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조선주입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거의 삼, 사 개월 만에 조선주 주가가 두세 배 이상 폭등한 걸로 기억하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뭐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그 주가 찾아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예.
경제 얘기하면서 주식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자꾸 말을 꺼내게 되네요.
<laughs>
어쨌든 말이 조금 샜는데 당시에 왜 조선주가 떴는지 그 이유까지 설명하면 쓸데없이 말이 더 길어지니까 뭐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예.
아니, 근, 근데 갑자기 그 이야기는 왜 나옵니까? 무슨 소스가 있습니까?
아니요, 소스 같은 거 없어요.
없어요?
그냥, 예, 소스 없어요.
예.
그냥 아이엠에프 얘기하니까 갑자기 조선주가 기억나서, 예, 그래서 얘기한 겁니다.
예.
그냥 여담이고요. 뭐 자꾸 말만 꺼내면 캐내려고 하는데 그냥, 예, 그냥 여담입니다.
아니, 혹시나, 예, 혹시나 해서 물어본 겁니다.
예. 어, 그럼 이제 그 말레이시아가 외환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뭐 그거를 살펴볼 텐데요. 앞에서 동아시아 외환위기를 겪은 국가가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한국 이렇게 네 국가라고 얘기하면서 말레이시아 경우에는 그 외환위기가 나머지 세 국가하고는 조금 다르게 진행됐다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예.
그런데 진행 과정은 달랐지만 어쨌든 태국에서 시작된 외환위기 때문에 말레이시아도 이 외환위기를 겪게 됐다는 점은 동일한 부분이고요.
예.
외환위기 당시에 이 경제 상황을 보면 말레이시아는 다른 세 국가하고는 차이 나는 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그게 자본시장을 완전히 개방하지 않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한국을 포함해서 나머지 세 국가의 경우에는 자본 자유화 정책을 통해서 자본시장이 개방된 상태였는데, 예, 지난 방송에서 얘기한 부분이에요.
예. 예.
그런데 말레이시아는 중앙은행이 이 외채를 통제하는 그런 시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말레이시아에 있는 기업이 해외 자본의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의 심사를 통과해서 그래서 허가를 받아야만 해외 자본이 말레이시아 국내 시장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는데요.
아,
예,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의 허가 없이는 해외 자본이 말레이시아 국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아, 그 부분이 좀 다르네요.
네, 좀 아이러니하기는 한데 어쨌든 결과론적이지만 조금은 폐쇄적인 이런 말레이시아의 시장 구조 덕분에 외채 의존도를 낮출 수 있었고요.
예.
이런 점은 나머지 세 국가에 비해서 분명히 좀 유리한 측면이 당시에는, 당시 기준으로 보자면 그런 측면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말레이시아가 우리나라 포함한 세 나라보다는 외국 자본이 많이 안 들어와 있었겠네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이 투자금 확 회수해 나가더라도 다른 나라들보다는 타격이 좀 덜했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예.
어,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외환위기를 대응하는 방법에서도 그 나머지 세 국가하고는 완전히 정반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예.
외환위기가 발생한 초기에는 말레이시아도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의 고금리 긴축 정책이라는 그런 요구 조건을 수용해서 초반에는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예.
그런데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아이엠에프의 공고한 대로 실행하니까 말레이시아 경제가 이 고금리 긴축 정책 때문에 점점 더 나빠지는 겁니다.
다른 나라처럼.
예, 다른 세 국가처럼.
예.
우리나라가 원화를 사용하듯이 말레이시아 화폐는 링깃화를 사용하는데요. 당시에 이 링깃화 가치가 천에서 이백육십 정도까지 빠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통화 가치가 사분의 일 토막 나버린 거죠.
예. 와, 사분의 일 토막이요.
예, 이렇게 링깃화의 자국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매력이 없어지니까 말레이시아 국내 자본이 해외로 대거 유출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당시에 똑똑하고 스마트하다고 생각한 아이엠에프하고 세계은행이 그들이 시키는 대로 했더만 문제 해결은커녕 오히려 통화 가치도 떨어지고 자본 유출도 되면서 국내 경제가 더 안 좋아졌다는 말입니다.
아,
이 완전 뚜껑 열리는 상황이 생긴 건데요. 이때 이 열받은 뚜껑을 열어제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당시 말레이시아 총리인 마하티르 총리고요.
예.
이 마하티르 총리는 이제부터 완전 강경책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작전을 바꿨네요.
네, 어, 우선 빠져나가는 해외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서 뭐 물론 일시적이기는 하지만 외환 거래를 중지시키고요.
예.
그리고 떨어지는 통화 가치를 잡기 위해서 자국 화폐인 그 링깃화의 가치를 미국 달러화에 고정시켜 버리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정책들을 통해서 환율을 안정시키고 자본 유출을 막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마하티르 총리는 이 완전 배째라는 식으로 확장 재정 정책과 확장 금융 정책까지 펼치는데요.
아, 예.
예, 아이엠에프하고 세계은행이 요구한 공고안이 고금리 정책에 긴축 재정 정책과 긴축 금융 정책이었으니까 마하티르 총리는 이 완전 청개구리 전법을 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완전 반대로 했네요.
네, 완전 반대로 했어요. 사실 마하티르 총리가 이런 청개구리 전법을 쓰게 된 배경도 있었는데요. 말레이시아보다 태국, 인도네시아가 외환위기를 먼저 경험하고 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런데 태국, 인도네시아 같은 이런 국가들이 아이엠에프 지시대로 순순히 따르다 보니까 경제가 오히려 더 나빠지는 걸 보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그걸 선례로 삼아서 아이엠에프에 완전히 반대되는 정책을, 그런 정책을 펼친 부분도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런 청개구리 전법의 효과는 상당히 좋았는데요.
예.
말레이시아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국가가 아이엠에프 공고한 대로 따르면서, 그러니까 긴축 정책을 펼치면서 금리 인상하고, 예, 그러면서 빌빌 싸는 동안에 말레이시아는 확장 재정 정책과 확장 금융 정책을 펼치면서 곧바로 경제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고요.
예. 예. 아.
예, 그리고 경제 상승 국면으로 진입하게 되면서 성장 가도를 이제 그때부터 달리게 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는 거네요. 당장 미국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방법만 봐도 긴축 정책을 펼친 게 아니라 금리 인하를 통해서 확장 정책을 펼쳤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그걸 극복했는데 당시에 아이엠에프가 요구한 거는 국가를 운영하는 방식이 아니라 마치 기업 구조조정 하듯이 긴축 경영을 요구한 거랑 같은 것 같은데, 예, 인건비 줄이고 경비 줄이고 자산 매각하고 이런 개념 있잖아요.
예, 비슷하게 볼 수 있어요. 예, 맞아요. 이천팔 년 미국이 금융위기를 극복한 뭐 방법이랑 비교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시청자 질문에 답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예. 아유, 잘 들었습니다. 외환위기 극복하는 과정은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고 조건사항을 이행하면서 경제 전반적인 어려움을 겪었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조건사항 이행을 안 했는데 오히려 효과가 좋아서 경제 상승 국면으로 갔다 이거죠.
예. 네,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피곤하네요.
예.
이렇게 영상 준비하는 것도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예, 다른 유튜버님들 그 정말 존경스러운 것 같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사실 저랑 김하백님 둘 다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각자 하는 일 다 끝내고 따로 시간 내서 하는데 진짜 이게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응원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그 구독자 여러분들이 있어서 좀 힘이 들긴 한데 나름 보람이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 있으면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
김화백.
캔들스토리 식구가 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